오늘 소개해드릴 시계는 갤럭시 기어 S3입니다. 1, 2에 비해서 굉장히 시계스러워졌고요.
그러니까 나는 차라리 집에를 들어가면은 나한테 문자를 안 했으면 참 좋겠어.
자, 배경화면이 재밌어요.
진짜 그거는 지금 집에 들어가 있으면은 그게 혼자 그러더라고.
이거는 배경화면 갖고 노는 재미 같아요. 여러 가지 배경화면이 있는데 배경 바꾸려면은
그래, 집에 가서 너 잠자리는 안 망져. 희댁댁 거리겠지, 내가 그래. 희댁댁 거리겠지? 내가. 난 그런 사람 아니야. 자기는 가서 할 일, 자기 할 일 딱 자기 하면은 들어가면 들어가서 딱 제대로 한대.
이게 회전 베젤이거든요.
그래. 근데 이 사람이 장난을 되게 좋아해.
이상하게 됐다.
그러니까 여자도 장난을 좋아하더라고.
회전 베젤이라서 이렇게 베젤을 돌리면서도
가만히 보니까. 근데 장난을 잘 치더라고. 내가 그걸 왜 그러냐면은 전화를 잘못 저기 하는 바람에 두 번을 내가 들었어.
요걸로 해볼까요? 자, 요거는 심장 박동수를 잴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그게 있어. 그래서 내가 나한테 잘하더라고.
화면에서. 이거 시침이 가리키는 게 이게 하트로 돼 있어요.
집에 가서 더 이렇게 하겠지? 더 하겠지 여기는. 내가 이제 막 이래. 근데
이 하트를 누르면
차라리 옛날에는 처음 만났을 때는 그게 이 사람이 나한테 버릇을 잘못 가르쳐 놓은 게 그거야. 아예 집에를 들어가면은 연락을 못 한다고 딱 만들어 놔버렸으면은 아 당연히 그런 걸로 알잖아.
83 심장 박동수가 나오는데 자, 평균 범위보다는 조금 높다고 나오네요.
내가 그래서 처음에 오빠는 집에를 들어가면 카톡도 안 하고 그래요? 내가 이제 처음에 만났을 때는 그랬더니 남자가 집에 들어가면
자, 다른 배경들도 좀 볼게요. 재밌는 거 많이 있거든요. 근데 이런 거 재밌는 것 같아요.
이거 들고 이렇게 하면 막 내가 그거 지금도 흉내를 내.
이렇게 한글로 나오는 거. 이게 이번 기어 S3에서부터는
애들은 왜 애가 애들 눈이 무서운지 아냐고 막 나한테 그러더라고. 아 그런갑다.
기어 S3부터는 이게 좀 더 이게 아날로그 시계하고 닮아가려고 많이 했는데 그런 것보다는 이렇게 전자시계만의 이렇게 한글로 시간을 알려주는 것 같은 이런 게 저는 더 눈길이 가더라고요.
그때만 내가 얼마나 순진했냐. 아 그런가 보구나. 그리고 당연히 와이프가 있는 사람인가 보다. 그런 사람인가 보구나. 이렇게 생각을 아, 안 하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 그래서 이제 막 또 오빠는 왜 일할 때 전화를 안 해요? 내가 그랬어. 그랬더니 남의 돈 받기가 뭘 남의 돈 벌어먹는 게 그렇게 쉬운지 아냐고 막 또 그러더라고.
재밌고.
아, 이 사람 그런 사람인갑다. 이게 지가 처음부터 나를 버릇을 잘 몰라줬으면 그렇게 딱 버릇하면은 당연히 카톡도 안 하고 전화를 안 하겠지.
이런 보시면 이렇게 색깔도 굉장히 다양하고, 이거 자기 사진으로도 할 수 있어요.
저녁에 집에 들어가면 카톡 이 사람이 오겠지라는 생각을 안 하겠지. 근데 그게 아니야.
이거 제 사진인데.
뭔 놈 카톡을 시도 때도 없이 진짜야.
근데 이거 말고 다른 여러 가지 배경화면을 한번 보겠습니다.
새벽에도 카톡을 하질 않나. 막 시도 때도 없이 집에 들어가서 카톡을 하고 전화를 하고 그래.
여러 가지 사진을 해놓으면은 이렇게 팔을 흔들 때마다 사진이 또 바뀌어요.
전화는 안 하고 카톡을 해. 그래서 내가
그렇게도 이용하실 수 있고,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게 있었는데, 요런 아날로그 시계 따라한 것들은 그냥 어차피 따라해봤자 완벽하지가 않아서 저는 별론 것 같아요.
그때만 해도 그러니까는 아무것도 이제 그때만 해도 아, 당연히 가정에 있는 사람이니까 아 카톡을 안 하는 이유는 애들 있고 이러니까 안 하나 보다. 그렇게 아예 버릇을 들여놨으면 괜찮은데 지가 먼저 막 카톡을 날리고 시도 때도 없이 날리잖아.
색깔이 다양하잖아요.
근데 지금 이제 이 사람에 대해서 뻔히 다 알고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라는 걸 알고 아 이 사람은 집에 상관없이 자기 마음대로 행동한다는 사람인지 알고 하니까는 이제 집에 들어가면은 카톡 하는 것도 싫은 거야.
그러니까 그날의 자기 기분이나 패션에 따라서 배경화면을 바꾸는 것도 기분 전환 굉장히 되고 좋더라고요.
나한테 하는 것도.
안 줬으면 좋겠어.
다양하고,
그냥 집에 들어갔다 오면 그걸로 끝이었으면 좋겠어. 내일 했으면 좋겠어.
스누피 그림도 있고,
한 시간 대화 딱 진짜 길으면 2시간이야. 뭐해? 그리고 내가 이제 보다 연락 안 하고 어디 나갔어? 저 집, 이게 나는 그거야. 집에 가서 집 일 다 보고 그때서 이제 그때부터 또 나한테 저기 한다는 거 그런 게 이제 싫은 거야.
이런 거 재밌어요. 지금 파이팅 나른한 오후 3시 5분이야.
그게 내가 다 긁어 나도 보면은 그런 생각 하잖아.
지금 3시 5분이라고 하네요.
집에 가서 어땠어?
요거는 이제 그냥 시계 소개해 드릴게요.
있잖아. 그런 거 성질 얼마나 못됐는데 다혈질이야.
요 운동에 아무래도 시계다 보니까 운동에 최적화돼 있어서 이제 조금만 걸어도
나도 조금 문제가 있어. 내가 생각해보면.
운동한 거를 체크하고 너무 오래 앉아 있거나 가만히 있으면은 운동하라고 말해주는 그런 것도 좋은 것 같고요.
근데 지금 많이 비웠지, 마음이. 비웠는데도, 아, 이제 애들 다 결혼하고 나가 있으면 둘이만 살겠구나. 막 그런 생각하면은, 그게 내가 그래.
이게
그런 생각을 하잖아. 그러면은, 이걸 오래 가야 될까 말아야 될까 나는.
배터리는 한 이틀 정도 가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차라리 가정이 없는 사람 같으면, 차라리 왔다 갔다 왕래라도 할 수 있고.
이틀 정도 가서
근데 그것도 뭐 이 사람 딱 집에 들어가면은 카톡이라도 나오고 그런 게 없잖아.
아무래도 하루 안심하고 이틀을 차려면은 매일매일 충전을 해줘야 되는 그런 번거로움은 있습니다.
근데 매일 만나기는 해도 조금 그래. 애들 아들 장가가면 신혼이겠다?
여기는 무광으로 돼 있고 요 부분 옆부분은 유광으로 돼 있어요.
왜 저번에 딸내미 결혼식 때 아우 고생했다고 엉덩이 좀 뜯어줬어?
디테일에 많이 신경을 쓴 것 같아요.
같이 좀 자지?
옆부분은 이렇고.
까죽까죽 있잖아. 되게 까죽거려. 근데 오빠도 까죽거려. 그러니까 그 순간 못 만나면 안 맞으면 둘이 이렇게 막.
그리고 이거 방수가 생각보다 잘 돼요. 방수가
이게 나도 좋아하는 거지.
1.5m까지 되니까 샤워를 하거나 할 때 차도 무리가 없을 정도로.
좋아하는 건데 좋아는 해. 내가 되게 좋아해. 사람이 되게 좋아. 사람이 마음도 여리고 인정도 있고 사람이 참 좋아.
이게
그리고 뭐라 그럴까.
기변증이라고 하죠. 기기를 자꾸 바꾸고 싶은, 변경하고 싶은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나. 그냥 뭐 이 여자를 가지고 그냥 하룻밤 이렇게 그런 사람은 아니야 또.
욕구가 사실 이런 디지털 시계는 요만한 게 없으니까 별로 기변증 생각은 안 들어요.
그런 사람은 아니더라고 보면은 어떻게든 얘를 자기가 도울 수 있는 만큼 이게 당장에 돈은 안 줘도 도와주려고 노력하는 사람이고 잘 되길 바라는 사람이고 그러긴 해.
그리고 이게 통화도 되고 문자도 되고 다 되는데 사실 그렇게 어떻게 들어가더라?
그러긴 한데 이제 조금 가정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그런 데가 오기가 더 많지.
문자도 되고 하는데 이걸 별로 쓰게 되진 않는 것 같아요.
나니까 이제 차라리 너처럼 아무 적이 없으면은 너처럼 그냥 경험 깨끗 그게 경험자하고 경험 없는 자하고 똑같을 수가 있어.
왜냐면 찾아가는 것도 너무 힘들고 문자 쓰기도 글자 쓰기 너무 힘들어요.
선수하고 오 선수하고 김 선수하고 똑같아.
그래서 다른 건 잘 안 쓰고 저는 그야말로 스마트워치인데 거의 시계로밖에 안 쓰는 것 같아요. 그냥 디지털 시계, 전자시계 같은 의미인데
우리는 당연한 거야 막.
어떻게 보실지 모르겠어요.
그래가지고 내가 어릴 때 카톡을 했는데 안 본다 그러면 전화를 걸어버려.
약간 저 그렇게 워낙 정교한 시계들이 많기 때문에 이게 좀 두껍기도 하죠.
한 두 번 신호 가면 끊어. 응.
정교한 시계가 많아서 시계치고 되게, 여기 센서가 있는데 요거는 심박수를 재는 센서예요. 아까 심박수를 쟀었는데 요 센서가 이렇게 피부에 닿아 있으면 센서를 할 수 있고요. 옆면도 꽤 두꺼운 편이죠. 꽤 두꺼운 편이고, 요 줄은, 밴드는 메탈 밴드로도 바꿀 수 있대요. 그런데 여름에 이거 가죽 밴드도 나름 편하게 잘 썼던 것 같아요.
응, 응.
줄을 바꿀 생각은 별로 안 해봤던 것 같아요.
거기가 더 중요하지. 내가 더 중요하겠냐, 말이 진짜?
또 다른, 저는 여기서 정말 할 게 이 배경 바꾸면서 노는 이게 단 것 같아요.
막말로
별로 다른 걸 굳이 잘 쓰지를 않아서. 이건 뭘까요?
어저께도 내가 뭐, 뭐라고 그러더라.
하트. 이런 거.
나한테 뭐라고, 왜 이렇게 잊어버리냐.
약간 기분에 따라서 이렇게 색깔이 다양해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뭐라고 했는데. 아우, 진짜 생각이 안 나네.
별로 할 말이 없는데.
뭐라고 했어. 그래서 내가, 그래, 집에 있는 애들 엄마한테는 그런 얘기 못하지.
제일 클래식한,
밖에서 만나는 사람이니까 그런 얘기 하지. 나는 그냥은 또 안 넘어가.
이런 거?
뭔 얘기하면. 그게 이유를 꼭 달고, 찢는 소리 하고 넘어가야 나도 해야 그냥은 안 넘어가.
약간 아날로그 시계처럼 따라한 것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이 배경화면들은 이렇게 언제든지 무료 다운 받을 수 있는 거가 꽤 많아요.
그러니까 나도 처음에, 처음에는 그 부분을 내가 많이 생각했다가 너무 그, 진짜 너무 잘못한 것 같고 하니까는 이제 그쪽이 싫은 거야.
하는데 이거는 따라하는 느낌이라서 이거는 별로고, 저는 디지털 시계만의
그 가정이, 그 집, 애기, 그 엄마가 너무 미운 거야, 막.
좀 매력을 느낄 수 있는 그런 배경화면들이 더 늘어났으면 좋겠어요.
막 엄청 힘들어했다, 내가. 한 2년은. 지금도 가끔 그 찢는 소리는 하긴 하는데, 그러다 어느 순간 작년부터는 조금씩 내 마음을 비웠지, 이제.
안 좋은 점이 이거를
모르고 한 것도 아니고 아는 대로 그랬는데도 안 되더라고.
차게 되면 다른 시계를 못 찬다는 거? <laughs> 좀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모처럼 마음, 나는 선수가 아니라
여러 가지 골라 찬다기보다는 요것만 차게 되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매일 요금도 나가고. 아직 우리가 다른 거를 전화를 하거나 문자를 하거나 할 때는 핸드폰이 너무 더 가까이 있기 때문에 굳이 이거를 저는 그렇게 실용적이지는 않은데, 만약에
응, 응. 그래, 그래, 그래. 응. 할까봐. 응,
전화를 들고 사용하기 힘든 분이시라면 이거 블루투스 이어폰 연결해서 그때그때 전화도 받고 하기에는 정말 편리할 것 같긴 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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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기어 S4가 나온다는 얘기가 또 있던데, 그때는 또 어떻게 바뀌어 있을지 궁금하네요. 그러면 요것으로 갤럭시 기어S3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응,
어떻게 좋다고 생각되는지 그저 그렇다고 생각할지는 모르겠지만 하나쯤 있는 거 괜찮은 것 같아요.
응, 응, 응.